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우리 진짜 처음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는 거여가지고 조금 뭔가 설렘.
저도요.
<laughs>
아, 저희가 유일하게 이긴 팀으로 구성되어 있는.
맞아, 맞아요. 단 둘이지만. <laughs> 단 둘이지만.
단둘이지만.
조금 외로울 수도 있겠지만 둘이서 진짜 같이 의지하고 재밌게 한번 해보자고.
네. 좋습니다.
아, 근데 좀 배고프지 않아?
너무 배고파.
그치?
진짜 너무 배고파요.
우리 원래 사람은 좀 같이 밥을 먹어야 친해지잖아.
어, 맞아요.
너는 뭐 좋아해? 족발 좋아해?
어, 너무 좋아해요.
아, 그래?
네.
다행이다. 나 해산물도 좋아하거든.
저 회 진짜 좋아해요.
나도. 난 화를 진짜 안 내는 편이야. 너도야?
저 살면서 화를 안 내봤어요, 진짜.
나 똑같아. 너 집순이 아니면 좀 활동적?
어, 이거까지 맞으면 진짜 소름일 것 같아요.
과연.
저는 집순이에요.
과연. 진짜로?
네.
진짜로?
진짜로.
나도야. 나도야. 우리 진짜 뭐야? 전생에 부부였던 거 아니야?
거의 한 명 수준인데요?
우리 이걸 컨셉으로 가자. <laughs> 무대 컨셉을 한 명처럼 보이게.
좋아요.
어. 우리는 그래서 뭔가 만날 운명이었다. 처음 보는 건데 예쁘다.
하나, 둘, 셋. 어쩌다 약간 남자친구 <laughs> 역할이 된 것 같아.
나를 지울까?
여자 두 명이서 하는 온리원의 페어 안무는 처음이어서 뭔가 최초일 거예요. 퀸덤 퍼즐에서 보여주는. 우리 아, 따뜻해. <laughs> 배가 맡아서 따뜻해. <laughs>